십 년 만에 최악의 전력난에 시달리는 것으로 알려진 중국이 정말 급하긴 급했던 모양입니다. 급기야 중국은 러시아, 미얀마뿐 아니라 북한으로부터도 전력 수입을 늘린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 세관 자료를 인용, 지난달 중국이 북한에서 수입한 전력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만 오천구백칠십사 메가와트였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북한에서 수입한 전력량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칠 퍼센트 증가한 이백구십일 메가와트로 총 천백구십만 달러 규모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북한은 유엔 제재로 석탄, 철광석, 농산물 등을 수출할 수 없지만 전력 거래는 제한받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인용한 이천십삼 년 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북한의 전력은 북중 최대 교역 거점인 랴오닝성 단둥을 통해 중국에 들어옵니다. 랴오닝성은 헤이룽장성, 지린성 등 다른 중국 북쪽 지역과 함께 구월부터 공장은 물론 일반 가정집도 극심한 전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은 북한 외에도 러시아에서 올 삼 분기까지 이천삼백팔십일 메가와트 일억 이천이백육십만 달러어치의 전기를 수입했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 중국이 일에서 삼 분기 미얀마에서 수입한 전력량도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퍼센트 늘어난 천이백삼십일 메가와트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구월 육십칠만 오천백 메가와트의 전력을 자체 생산하면서 육백칠십 점 육 메가와트의 전력을 수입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은 미얀마 북부에 자신이 건설한 다페인 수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남서부 윈난성을 통해 들여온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러시아에서 현재까지 이천삼백팔십일 메가와트의 전력을 수입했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달 초 러시아 국영 에너지 기업은 십에서 십이월 전력 수출량을 전년 동기 대비 배로 늘려달라는 중국 측의 요청에 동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전력 수입을 늘려도 수입량 규모 자체가 적어서 중국 전역의 전력난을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허우위너 홍콩대 교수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인터뷰에서 중국의 발전량이 많고 전기는 독점 산업이기 때문에 중국의 전력 수입량은 사실상 적다며 중국은 안보 문제로 많은 양의 전력을 수입하지 않는 정책을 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나라와 관계가 악화돼 갑자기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